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리스크는 수식어가 참으로 긴 한 사람입니다. 내란 혐의 피의자 겸 직권남용 혐의 피의자 겸 탄핵 심판 피소추인 겸 권한 정지된 대통령 윤석열. 그토록 외쳐왔던 국민을 위한다면 시간 끌지 맙시다. 헌법기관이 탄핵 심판 서류를 보내도 거부, 수사기관이 출석 요구서를 보내도 거부. 지금 무너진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우려면 가장 큰 리스크를 해소해야 하고, 그래서 하루가 급합니다. 내란 혐의 피의자 겸 직권남용 혐의 피의자 겸 탄핵 심판 피소추인 겸 권한 정지된 대통령 윤석열. 시간 끌 때가 아닙니다. 신속히 법적 판단을 받아 이렇게 긴 수식어를 빨리 하나씩 바꿔야 할 때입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내란 수괴의 뜻이 아니라 국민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오늘 국무회의에서 농업사법과 국회법 등 민생개혁법안 여섯 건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전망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거부권 행사는 국민의 뜻이 아니라 내란 수괴, 윤석열의 뜻을 따르겠다는 선언입니다. 윤석열의 대통령 직무 복귀를 원하는 것인지 대행께 묻고 싶습니다. 양곡관리법과 농산물 가격안정법 등 농업사법은 최악의 쌀값 폭락으로 절망에 빠진 농민을 살리자는 민생 법안입니다. 국회법은 국회의 예산 심의권을 강화 보장해주는 것이며 국회 증언감정법은 앞으로 진행될 십이 삼 내란 사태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에도 필요한 개혁 법안입니다. 한덕수 대행이 판단 기준으로 내세운 헌법과 법률에 부합하고 국가의 미래에도 도움이 되는 정의롭고 상식적인 법안들입니다. 농림부와 기재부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농업사법에 대해 거부권 행사를 건의했다고 하는데 이는 윤석열 탄핵안 가결 이전의 일입니다. 국정운영에 그 어떤 권한도 없는 내란 수괴와 내란 공범들의 의도대로 움직이지 마시고 오늘 당장 여섯 개 민상, 민생 개혁 법안을 의결하고 공포하십시오. 한덕수 권한대행은 법에 따라 상설특검 추천 의뢰부터 하십시오.
지난 십 일 국회에서 상설특검 수사 요구안이 통과되었습니다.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에 따라 특별검사의 수사가 결정된 경우 대통령은 특별검사 후보 추천위원회에 지체 없이 두 명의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을 의뢰하여야 합니다. 국회는 이미 특별검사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법에 따라 지체 없이 특검 후보자 추천을 의뢰해야 한다는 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내란 사태를 지속시키겠다는 생각이 아니라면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도 즉시 공포해야 합니다. 만약 한덕수 권한대행이 탄핵 민심을 무시하고 권한을 남용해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임을 엄중 경고합니다.
그래서 어제 헌법재판관 여섯 명의 심리 변론이 가능하다라고 판단했는데 이게 재판관 회의에서 결론을 내린 건가요?
그 몇 얼마 전에 있었던 그 가처분 결정에 따라서
그러니까 결정 주체가 뭐예요? 누가 결정한 것입니까? 이 여섯 명이 가능하다라고 이번에 판단한 것은 뭐 헌법재판소장 대행이 결정한 것입니까? 아니면 뭐 재판관 회의에서 결정한 것입니까?
육 인의 가처분 결정으로 결정이 된 겁니다. 그것은.
음. 근데 저는 이거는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헌법 이십삼 조 일 항은 헌법재판관 일곱 명의 출석으로 심리한다라고 명시적으로 규정이 돼 있어요. 이게 왜 일곱 명으로 해놨냐면 헌법재판소는 이 정치적인 갈등을 해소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삼권 분립으로 구성하게 돼 있어요. 대통령 세 명, 대법원장 세 명, 국회 세 명. 그렇게 되면 일곱 명으로 한다는 거는 그 삼권 분립의 주체가 각각 참여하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대통령 세 명, 대법원장 세 명 그렇게만 추천한 재판관으로 해서는 이게 삼권 분립 정신이 그대로 재판에 구현될 수 없기 때문에 심리를 일곱 명 이상으로 하도록 돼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해서는 탄핵소추가 있으니까 본인이 헌법소원을 제기하면서 이 조항에 대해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어요. 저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안이 다른 것이 일단 첫 번째로 이진숙 위원장은 본인이 헌법소원을 제기하면서 본인이 그 조항을 정지시켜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봤을 때는 이 재판에 그 여러 명, 아홉 명에서 재판을 받을 권리보다 재판이 지연되는 게 본인한테 더 불이익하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사실은 그 효력이 정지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문을 보면 이게 범용적인 결정이 아니에요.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소추랑 헌법소원 결정이 있을 때까지만 그 효력이 정지되는 겁니다. 그 조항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을 한 적도 없고 전체적으로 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진숙 그 방통위원장은 구월 삼일부터 재판해갖고 거의 재판도 여러 번 열었거든요. 그분에 대한 지금 헌법재판소에서는 무조건 그 대통령 탄핵소추부터 먼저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진숙 그 방통위원장에 대한 결정을 먼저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조항의 효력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대통령의 주장은 재판을 통해서 판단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 야당의 탄핵소추 남발, 특히 이진숙 위원장에 대해서 하루 만에 탄핵소추를 남발한 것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판단과 이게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진숙 위원장에 대한 그 판단을 먼저 해볼 여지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진숙 위원장이 요청했던 그 조항에 그 해당 사건의 그 정지 조항을 가지고 이걸 일반적으로 해석해서 지금 재판도 열지 않았는데 대통령도 당연히 그 효력이 미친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에 대한 효력이 미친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법리적으로 잘 수긍이 안 됩니다. 특히 당시에 이 이진숙 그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이 일곱 명이 심리한다는 규정을 효력 정지를 할 때에도 그 당시에는 아홉 명 전원이 결정을 한 거예요. 지금은 재판관이 여섯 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머지 세 분에 대해서는 지금 구성을 채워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거를 섣부르게 먼저 변론 준비기를 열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이 결과가 나왔을 때 어떻게 이거를 국민들을 납득시키고 승복시킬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은 민주적 정당성을 보장받아서, 직접적인 민주적 정당성을 보장받아서 선출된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그냥 다수결로 대통령직 날리는 게 아니에요. 탄핵소추도 삼분의 이, 헌법재판관도 삼분의 이 이상의 결정을 하도록 그만큼 신중히 하라는 뜻이고, 이 탄핵소추에 반대하는 소수의 국민들이라고 하더라도 그분, 그분들이 그 결정에 수긍할 수 있는 절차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여섯 명이 심리 변론 가능하다라고 판단 자체를 여섯 명이 한다? 저는 이, 이 자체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이진숙 방통위원장 그 탄핵소추를 먼저 결정하라고 하면 그러면 그 효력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먼저 선입선출이 원칙인데 이진숙 방통위원장 관련해서는 그럼 결정 안 하고 있고 그 결정에 있었던 효력정지 규정을 가지고 지금 대통령 측 변호인의 의견도 듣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변론을 진행을 해요? 저는 이건 법리적인 문제가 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헌법재판소에서는 그 헌법재판소법 이십삼 조에 대해서 이십삼 조 일 항에 대해서 가처분 결정을 했습니다. 그거는 모든 국민들이 그것은
근데 그게 언제까지 효력이 되느냐는 거예요. 그게 영구하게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진숙 위원장에 한해서 그 사건의 재판이 선고될 때까지만 정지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결정문에 보시면은 다 나와 있지만 이십삼 조 일 항에 대한 위헌 심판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 조 일 항에 대한 그 위헌 심판에 대한 가처분으로서 헌법재판소에서는 효력 정지를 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효력 정지의 처분은 이진숙 그 탄핵 심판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건에 적용이 된다고 저희 재판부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투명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신중히 판단해야 됩니다.
네, 정리해 주세요.
정당성을 확보하지 않으면 나중에 반드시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재판부에서 다 그 고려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헌법재판소 있잖아요. 여섯 명이 하는 것이 괜찮다고 지난번에 이진숙 탄핵 때 결정한 것을 원용한 거죠. 그런 거죠?
현재 이 이십삼 조 일 항 효력은 정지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섯 명이 심리를 시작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섯 명이 심리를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떠한 법률적인 문제도 없다고 재판부에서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은정 의원님.
공수처장님, 제가 지난번에 옆에 앉아있던 박성재 장관 빨리 체포하라고 했습니까?
네.
안 했습니까?
네, 그런 질문은 하셨습니다. 예.
그랬죠? 체포 안 하고 있으니까 휴대폰 다 교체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증거인멸하고 있잖아요. 왜 신속하게 수사 안 하시고 이 공범들이 증거인멸하고 도주하고 사건 축소하게 그렇게 만들고 계십니까? 신속하게 수사하십시오. 신속하게 수사하십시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자, 법원행정처장님, 뭐 지금 계속 재판지연, 재판지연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대통령 탄핵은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직무정지 기간을 최소화해서 국정 공백을 최소화시켜야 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신속하게 탄핵 심판이 끝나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이고, 지금 형사재판에서 피고인의 권리를 충분히 보장해야 된다라는 건 또 다른 문제 아닙니까? 어떻게 보세요?
뭐 각자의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재판지연을 여당 의원님들이 뭐 이재명 대표 재판지연 얘기하면서 자꾸 얘기하는데요.
그 법원에서는 지금 여당이 얘기한다고 그 말이 맞다라고 쉽게 수긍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 여당 의원 중에 누군지 제가 특정은 못하겠지만 상당수 의원들은 추경호와 같이 공범으로 이 내란을 공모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국회에서 표결하는데 들어보세요! 이 공범들이 어디서 함부로! 자, 들어보세요. 그래서 가결을 우리가 계엄 해제 가결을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계속 본회의를 지연시켰어요. 그런 공범들이 지금 여당 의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여당 의원들이 무슨 짓을 하려고 했는지 아십니까?
들어봐요, 들어봐.
바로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어요. 무죄 선고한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당 의원이 지금 뭐 신속한 재판이니 뭐니 얘기하는 거에 그렇게 법원이 넙죽넙죽 대답하시면 안 되고 굉장히 심각한 사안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예, 저희들은 뭐 여당 야당 구분하지 않고 항상 법과 원칙에 따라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네, 제가 여당 야당 구별이 아니라 지금 내란죄 공범들이 하는 얘기를 쉽게 쉽게 받아들이지 마시라는 얘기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안, 안 들어왔으면 답을 하지 마세요.
자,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여기 찬성 표결하신 의원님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저는 찬성 표결한 의원님들에 대해서는 존경과 감사에 보내는데 찬성 표결하지 않고 추경호 원내대표가 그대 시간 끌었던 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추경호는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내란의 공범으로 처벌하게 만들 것입니다.
조용히 좀 하세요. 들어보세요.
자, 그리고 법, 법무부 지금 교정본부장 나오셨어요? 네. 앞으로 나오십시오. 지금 제 시간이에요. 좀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내란의 공범을 자인하고 싶지 않으면 들어보세요. 자, 교정본부장 좀 들어보세요. 이제 중요한 얘기 나오니까.
네, 교정본부장 신용회입니다.
예, 얼마나 나쁜 짓들을 많이, 많이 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날 십, 십이월, 십이월 삼일 날 계엄 선포된 직후에 법무부 교정본부에서 각 구치소로 공문을 내렸어요.
네.
공문 내린 거 맞아요?
네.
뭐라고 내렸습니까?
예, 비상, 그 비상 상황에 준수해야 될 조치사항, 수용관리 철저히 하고 복무규약 확립하고, 그거 처음에 내린 게 한 열한 시, 제가 지시 내린 게 열한 시 한 이십오 분경, 이십오 분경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몇 시에 내렸어요? 네. 자, 그런데 단순히 그 정도로 공문을 내린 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국회의원이 잡혀올 것을 대비해서 독거실을 파악해라. 이런 지시가 있었고, 실제로 그래서 제가 지금 제보를 받고 얘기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어, 보안과 직원이 직접 확인하기 어려우니까 거실 지정 실무를 담당하는 거실 담당자가 갑자기 열두 시경에 둘이 출근을 해서 독거실을 파악했다고 합니다. 이 사실 있어요, 없어요?
그런 사실 없습니다.
똑바로 얘기하세요.
그런 사실 없습니다.
네, 나중에 수사로 다 밝혀질 수 있는 얘기니까.
네네.
지금 당신 부하들이 지금 다 제보를 한 거예요.
그런, 그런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좀 들어보십시오.
좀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국회의원들 끌려올 것에 대비해서 독거실 개수와 위치 파악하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제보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런 사실 있습니까?
사실 아닙니다.
없습니까?
없습니다.
네, 그건 나중에 한번 수사를 밝혀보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영상회의 했어요?
영상회의는 한 시 구 분부터 십 분간 했습니다.
누구랑 했습니까?
어, 전국 교정기관장들 대상으로 했습니다.
누가 했어요? 교정, 교정본부장이 했어요?
제가 주재를 했고, 예. 이미 그 시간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상시니까 그 수용관리 철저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복무규약 확립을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런 내용을 주로 했는데 이미 그 시간대는 국회에서 비상계엄이 어, 해제 결의안이 통과된 이후였습니다.
무슨, 무슨 얘기 했어요? 네. 네.
이미 비상, 예, 영상회의를 준비를 했기,
보니까 열한 시경, 열한 시경 공문 내렸을 때는 오 급 이상 간부들 비상대기하라라고도 내린 것 같은데요.
열한 시, 아, 열두 시 이십 분경에 이제 그 뭐 군이든 경찰이든 오 급 그 대령하고 이런 사람들 비상대기 조치가 있다는 걸 보고
네. 아니, 법무부에서 열한 시에 오 급 이상 간부들 비상대기하라고 한번 보여주세요, 공문.
열두 시 넘어서 오 급 이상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한번 보, 다음 보여주세요. 열한 시경쯤에 이렇게 이미 공문을 보냈다고요. 이건 우리가 물론 재구성한 거긴 하지만 공문을 확보했어요.
열한 시, 열한 시경이 아니고 그 뒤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열두 시,
그럼 왜 오 급 이상 공문, 공무원들 대기하라고 했어요?
요거는 비상대기 하라는 게 소집이 아니고 지금 비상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우리 비상시의 매뉴얼대로 댁에서, 댁에서 대기하라는 뜻입니다.
네. 자, 오 급 이상 대기하라고 했는데 왜 오 급 이상 대기하라고 했는데 왜 육 급, 칠 급에 해당하는 거실 담당 직원들이 급하게 출근해서 지금 독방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게 했습니까?
그런 사실 없습니다.
직접, 직접 지시 안 했어요?
지시한 적 없습니다.
그러면 교도 구치소장이 지시했겠네요.
글쎄 그거는 좀 모르겠지만 제가 지시한 적 없습니다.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요?
그런 일 없습니다.
예. 그러면 구치소장이 혼자 미쳐가지고 그 밤에 직원들 불러가지고 또 제보자 색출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느 구치소를 말씀하시는, 어느 구치소를 말씀하시는지 아닙니다.
제가 그것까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지금 뭐 그런 사실 없습니다.
자, 구치소장이 혼자 미쳐가지고 갑자기 국회의원들 잡아올 수 있으니까 독방 찾아봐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거예요.
국회의원이 잡혀오는지 아닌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위에 윗선의 지시도 없이.
그 시간에 정, 경황이 없는데요.
그 시간을 왜 몰라요? 지금 이미 장관은 다 알고 있었던 거고 대통령이 지금 국회의원들 잡아들이라고 했던 때인데.
전혀 저는 그런, 그런 사실 없습니다.